김봉준 변호사입니다. 회사를 만드는데 이것도 생각을 해봐야 된다. 관리와 지배권. 이 회사를 만드는 상황에서 이 자기와 동업자가 특히 있었을 적에는 누가 무엇을 관리를 하고 또 누가 무엇을 꼭 관리를 하지 말아야 되는 상황. 그 다음에 누가 어떤 회사를 컨트롤할 것이고 그 회사 안에서 누가 어떤 지배권을 당해야 되는 그런 상황을 꼭 염두에 두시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겁니다. 중요한 여섯 번째, 세금. 각 회사마다 특별한 세금 조항을 따라갈 법이 있습니다. 어떤 회사는 세금을 두 배, Corporate Identity를 통하여 두 번 낼 경우가 있고, 어떤 회사는 한 번 낼 경우가 있고, 어떤 회사는 세금을 낼 필요가 있는 경우에 따라 어떤 회사는 똑같은 케이스라도 세금을 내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. 이 세금에 대한 ramification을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마지막인 회사 소송. 이 회사가 어느 주에서 어떻게 만들어지느냐에 따라 소송을 할 수 있는 회사가 있고 소송을 받을 수 있는 회사가 있습니다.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모든 회사가 다 소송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니죠. 소송을 할 수 없는 이유는 그 회사가 만들어진 파운데이션을 통하여 소송이 가하고 어떤 때는 소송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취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이 중요한 7가지들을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회사를 만들 것이냐를 생각을 해봐야 되시겠습니다. 김봉준 변호사였습니다.